날씨도 좋은데 우리 한강은 못 가고 피크닉 어때?
피크닉?
응.
좋지. 어디서?
우리 학교에 도서관 앞 벤치?
에? 명신관 옆 잔디광장 어때?
준비물이 필요 없는 도서관 앞 벤치가 최고의 피크닉 장소라고 생각합니다.
피크닉에 잔디가 빠지면 쓰나요? 저는 명신관 옆 잔디광장이 최고의 피크닉 장소라고 생각합니다.
에이, 누가 학교에 돗자리를 가져옵니까? 도서관 앞 벤치에 앉아서 피크닉을 즐기는 게 훨씬 더 편하죠.
정말 낭만을 모르시네요. 학교 정문에서 행정관을 통해서 가면은 바로 앞이 잔디광장이라서 얼마나 좋은데요.
학교에 책이랑 노트북까지 들고 와야 되는데 돗자리까지 가져오는 건 좀 거추장스럽지 않나요? 그리고 힘들지 않은 건 도서관 앞 벤치가 최고라고요. 도서관 앞 후문에 위치해 있어서 음식을 배달하기도 편하고 포장하기도 편하고, 아우, 말하면 입만 아파요.
피크닉을 갈 때 음식과 함께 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세요. 피크닉의 꽃은 사진이라고요. 학교 상징물이랑 남산타워랑도.
헉! 도서관 앞 벤치가 자연광 맛집인 거 아직도 모르세요? 도서관 앞 벤치에는 꽃들도 있고 나무도 있고 그걸 배경으로 하면 사진 맵시 완전 짱이라고요. 도서관 앞 벤치에서 편하게 피크닉을 즐겨보세요. 더불어 벤치당이 응원합니다.
여러분, 자유잔디단과 함께 편하고 즐거운 교내 피크닉을 즐겨봅시다.